얼마 전에 참 마음에 와닿는 글을 읽었는데 제가 잠깐 소개를 하면, 미국 캘리포니아 북부에 가면 레드우드 국립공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미국 삼나무를 가리키는 레드우드라고 하는 것이 숲을 이루면서 공원을 가득 덮고 있습니다. 이 삼나무는 웬만큼 자라는데, 충분히 자라는데 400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높이는 91m나 되고 나무의 폭은 6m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나무의 수령은 2000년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큰 거목들이 온 숲을 뒤덮고 있는데 이 나무의 뿌리는 얼마나 깊이 내려갈까요? 이 나무가 굉장히 깊이 뿌리를 내릴 것 같지만 이 나무는 1.5m에서 1.8m 정도까지밖에 그 뿌리를 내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90m가 넘게 자라는 이 나무의 큰 키와 무게를 견뎌내는데 2m도 내려가지 않는 이 뿌리를 가지고서 그렇게 꼿꼿하게 서서 수백 년의 세월을 지탱할 수가 있었던 것은 이 나무는 그 2m도 되지 않는, 2m도 내려가지 않는 그 뿌리를 아래로 내리는 대신에 옆을 향해서 뻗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뿌리를 가지고 옆에 있는 나무의 뿌리를 붙들게 되는데, 이렇게 옆에서 옆으로 손을 맞잡은 그 뿌리들이 서로에게 영양분을 공급하고 그리고 지표면에 풍부한 습기를 많이 받아들이도록 해서 수백 년의 세월을 이겨내며 지금까지 큰 숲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나무 한 그루가 외롭게 자라는 것보다 군집을 이루게 될 때 큰 폭풍에도 쉽게 뽑히지 않고 서로를 지탱하면서 모진 세월을 이겨내고 그 긴 세월을 견뎌낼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혼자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서로의 뿌리를 단단히 붙잡아 줄 때 우리는 폭풍 같은 시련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의 손을 단단히 붙잡아 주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숲과 같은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나가는 우리 부산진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로마서 6장 말씀을 통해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함께 묵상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간혹 영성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을 합니다. 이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정의를 내리기가 굉장히 힘들기도 하고 또 많은 말로 정의를 할 수가 있겠지만, 그러나 이것을 우리가 간단하게 표현을 한다면 영성은 하나님의 현존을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느끼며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언제나 우리 곁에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지만 우리는 살면서 때로는 그것을 가깝게 여기기도 하지만 그러나 때로는 그것을 전혀 느끼지 못하며 살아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그 임재를 느끼지 못할 때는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 계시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때도 하나님께서는 내 곁에 그리고 나와 함께 계시지만 다만 내가 그것을 느끼지 못하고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 좋을 때나 나쁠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나의 일상 속에서 언제나 가깝게 느끼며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이 깊어져 가는 과정이고 그리고 영성이 깊어져 가는 과정입니다. 내 인생의 고난의 골짜기에 설 때에도 그리고 승리의 높은 언덕에 설 때에도 우리가 낙심하지 않거나 자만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은 바로 그 주님과 내가 사귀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영성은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심리적인 현상이 아니라 내가 일상 속에서 만나게 되는 나의 삶의 한 부분입니다. 나의 믿음이, 나의 영성이 내 마음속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나의 삶이 되어 나타나는 신앙의 삶, 그리고 영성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의 영성에 대해서 우리가 잠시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십자가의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그리고 우리가 십자가의 영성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먼저 첫 번째로 이 십자가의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의 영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6절과 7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아멘. 여기에 보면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에 보면 옛사람의 못 박힘, 옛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에 보면 옛사람이라는 것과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다른 표현이 등장하는데 말씀에 보면 죄의 몸이 죽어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옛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로마서에서는 다른 말로 표현을 하는데 죄의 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죄에게 종노릇하고 죄에게 사로잡혀서 죄가 시키는 대로 행하는, 의를 행할 능력이 없는 옛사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영성으로 산다는 것은 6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다라고 하는 그 말의 의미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예수와 함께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 옆에 또는 예수님과 나란히 라고 하는 의미보다는 마치 두 사람을 포개어 놓은 것처럼 예수님께서 못 박히신 그곳에 나도 그분과 함께 포개어져서 그분의 십자가에 나도 못 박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에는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는다 라고 하는 말의 의미에 대해서 묵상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합하여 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예수 안으로 들어가서 그분 안에 잠겨서 예수님 안에 내가 완전히 함몰되어져 있는 상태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예수 안에 잠겨서 나는 보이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 보이는 상태를 가리켜서 바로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는다 라는 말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에 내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다 라고 하는 말의 의미도 역시 예수님도 계시고 그 옆에 나도 나란히 못 박혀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그분의 십자가에 그리고 그분과 함께 내가 그분에게 포개어져서 주님의 오른손이 있는 곳에 내 오른손이 있고 주님의 왼손이 있는 곳에 내 왼손이 있으며 주님의 발이 놓여져 있는 그곳에 나의 발이 놓여져 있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그분의 십자가에 그분의 몸에 온전히 포개져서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다 라고 하는 말의 의미입니다. 내 오른손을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 왼손을 가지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 발을 가지고 내가 가고 싶은 곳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 입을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내가 하고 싶은 일 다 하고 내가 가고 싶은 곳 다 가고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면 나는 언제 주님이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주님이 하시고 싶은 일을 하고 주님께서 가지고 가고자 하시는 곳에 나는 언제 갈 수가 있는 것일까요?
언젠가 참 마음에 와닿는 한 찬양을 본 적이 있는데, 주 보혈 날 정결케 하고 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조금 어려운 찬양인데 혹시 함께 부르실 수 있는 분들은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과 고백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찬양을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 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주의 손 날 위해 지키셨고 주의 발 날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요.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요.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여러분, 예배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배라고 하는 말의 원래 의미는 엎드려 절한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온전한 순종과 온전한 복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예배한다는 것은 내 오른손을 그분의 손이 있는 곳에 두는 것입니다. 주님께 예배한다고 하는 것은 나의 발을 그분의 발이 서 있는 곳에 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십자가 위에서 그분과 함께 그분의 죽음에 온전히 동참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영성은 주님의 십자가 위에 나도 그분과 함께 온전히 포개져서 그분의 죽음에 나도 참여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죽음에 동참할 때 우리는 그분의 삶에도 함께 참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죽음에 동참함으로 주님의 다시 사심에도 함께 참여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십자가의 영성은 수동의 영성입니다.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가장 수동적인 상태에 놓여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수동적인 것은 부정적인 것으로, 그리고 능동적인 것은 긍정적인 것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말씀을 보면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시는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를 보여줍니다. 십자가를 앞두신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기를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향해 가시기 위해서 자신의 원함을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의 원하심에 자신을 온전히 의탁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 위에 나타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영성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수요 기도회를 통해서 그리고 주일 예배를 통해서 성령의 열매에 대한 말씀을 여러 주에 걸쳐서 묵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성품에 대한 것인데, 이 성령의 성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저 사람은 성격이 좋다, 성격이 나쁘다 라고 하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맺을 수 있는 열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능력을 가지고서 맺을 수 있는 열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오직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실 때에 하지만이 그분의 능력에 의지해서 내가 맺을 수 있는 열매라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열매 가운데는 온유라고 하는 열매가 있는데, 이 온유라고 하는 것은 잘 훈련된 말의 온순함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잘 훈련된 말은 우리가 겉으로 볼 때는 참 온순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온순함은 힘이 없는 온순함이 아닙니다. 그 안에 넘치는 힘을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그가 잘 훈련되었기 때문에 그 힘을, 그 넘치는 힘을 오직 주인의 명령에 따라서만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힘을 가지고 주인이 가라 하면 가고 주인이 서라 하면 그곳에 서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 민수기 12장 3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이 구약 성경에 보면 이 모세라고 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온유한 사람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모세의 삶을 보게 되면 모세는 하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시면 비록 어쩌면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르는 절대 권력을 가졌던 애굽의 바로왕 앞에까지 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서라고 하시면 그토록 가고 싶었던 가나안 땅이었지만 그 가나안 땅을 눈앞에 바라보고서도 자신의 인간적인 정욕을 가지고 그곳을 넘어서지 않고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서라고 하실 때 그곳에 멈추어 섭니다. 나의 원함이 기준이 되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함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삶의 기준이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말씀을 보게 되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십자가의 영성, 수동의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원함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함을 따르는 영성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원하심 앞에서는 나의 원함을 내려놓고 그분의 원하심에 가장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응답하는 것이 바로 수동의 영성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 앞에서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하시며 기도하셨던 그 십자가 위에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원하심에는 가장 능동적으로 응답하는 주님을 따라가는 십자가의 영성, 수동의 영성을 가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십자가의 영성은 드림의 영성입니다. 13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여기에 보면 우리의 몸을, 우리의 지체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방금 읽었던 이 말씀 바로 앞에 나와 있는 12절에 보면 너희 죽을 몸을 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바울 서신에 보게 되면 우리가 몸이라고 하는 단어를 간혹 만나게 됩니다. 헬라어로는 소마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소마라고 불리는 몸이라고 하는 단어는 바울 서신에서 사용할 때는 영원하지 않은 한계 속에 살아가는 존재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우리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의 한계 속에 살아갑니다. 생명의 한계 속에 살아가고 능력의 한계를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와 같은 우리의 몸을 가리켜서 너희 죽을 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7장 24절에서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하면서 우리의 몸을 사망의 몸이라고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10장 10절에서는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에는 약하고 그의 말도 시원치 않다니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다 라고 하면서 우리의 몸을 육체의 한계 속에 갇혀 있으며 때로는 질병으로 인해서 때로는 연로함으로 인해서 약함 속에 갇히기도 하는 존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처럼 시간 속에, 시간의 한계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몸이 때로는 의의 도구로도 때로는 죄의 도구로도 쓰일 수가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12절과 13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라고 하면서 너희 자신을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십자가의 영성은 시간의 한계 속에 존재하는 우리의 인생, 육체의 연약함 속에 갇혀있는 우리의 몸이지만 이 몸을 하나님의 의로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드림의 영성, 청지기의 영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영성은 죽음의 영성이며 수동의 영성이고 또한 드림의 영성입니다. 내가 죽어야 예수께서 사시며 나의 원함을 내려놓아야 하나님의 원하심을 이룰 수가 있고, 나를 온전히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십자가의 영성의 삶입니다. 삼나무가 서로를 붙들고 큰 숲을 이루는 것처럼 십자가의 영성으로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서로의 손을 붙들고 이 땅 위에 아름다운 하나님의 숲을 만들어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겠습니다.